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대박 매물 하나 소개합니다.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 6차선 대로변 코너에 위치한 3층 상가 건물인데요. 위치가 아주 끝내줍니다. 게다가 올 상가라서 공실 걱정은 절대 NO. 현재 꽉꽉 들어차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225평, 건물 연면적은 무려 401평이나 됩니다. 스케일이 장난 아니죠? 매매가는 55억 원이고요. 융자는 넉넉하게 나올 겁니다. 보증금 3억에 월세 수입이 무려 2천만 원. 이 정도면 거의 연금 수준 아닌가요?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주변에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서 임차 수요도 꾸준하고요. 투자 가치, 수익성, 미래 가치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매물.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망설이는 순간 다른 분이 채갑니다.